안녕하세요, 유리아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할 수 있을까? 에르메스 100만원치 주세요. 제가 곧 이탈리아 여행을 떠나는데요. 그래서 이탈리아 가서 있으면 사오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다면 제가 성공했다는 뜻이겠죠? 우선 에르메스, 이런 말은 하면 조금 기분 나쁘실 수도 있겠지만 은근 잔잔바리 중에 괜찮은 애들이 꽤 있다. 하지만 인스타에선 분명 다들 갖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사려고 하면 구경도 못하는 아이템들이 즐비하다고 해야 할까요? 오히려 그 잔잔바리들 님들이 더욱더 구하기 어렵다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채널에서 몇 번 얘기했다시피 에르메스 사이트가 그렇게까지 친절한 느낌이 들지 않는다고 해야 할까요? 그니까 지금 온라인 스토어에 재고가 있는 상품만 가격이 뜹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세팅한 거는
에르메스 미국 사이트, 에르메스 한국 사이트, 에르메스 이탈리아 사이트,
독일에서 직구를 많이 하시던데 한국 사이트 뭐가 있는지 가봅시다.
독일 사이트도 열어놨고요.
여성복은 아무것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어라라?
Printed 드레스,
94만원. 이게 되네? 근데 이거 좀 제 스타일임? 어머, 이렇게 해서 제가 한국 매장에 드디어 발을 디디게 될까요? 정렬 기준 낮은 가격순 친절하십니다. 수영복 64만원, 68만원. 68만원짜리 제 스타일인데요? 뭐지? 저는 여태까지 약간 에르메스 하면 거기 거기 웜톤 밭 아니야?
거기 웜톤 바다.
이래가지고 조금 그랬었는데 옷이 괜찮은데요 지금?
마이크로 printed 티셔츠,
68만원. 이것도 괜찮고. 아니죠, 아니죠. 68만원? 비싸긴 비싼 거 맞죠? 네네. 잠깐 미쳤었다. 어머, 이런 쇼츠도 115만원. 괜찮은데?
레그 팬츠,
151만원. 우선 단위가 넘어가니까 지금 또 냉철하게 생각이 들게 되고요. 이 쇼츠 위에 이 top은 어디 건가요, 선생님? 더 비싼 건가? 밑으로 내려볼까? 아니, 더 비싼 거 맞네요.
racerback 스웨터.
250만원. 이거 내 스타일인데? 250만원? 젠테에서 50만원에 비슷한 거 살 수 있을 것 같기도? 작게 말했습니다. 에이블리 쪽 가면은 한 3만원에 끊을 수 있을 것 작게 말했습니다. 자라 가면 비슷하게 5만원 선에서 끊을, 작게 말했습니다. 우선 옷은 뭐 당연히 나가면 나갈수록 디테일도 많이 들어가는 것 같고 조금 더 패턴이 화려해지고 자켓이 너무너무 멋진데 812만원이다. 여기서 시간을 낭비할 수 없습니다. 스카프 쪽을 가보면 트윌리 30만원. 역시 역시 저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셨다. 아마 제가 예상하기엔 트윌리 플러스 그리고 다른 거 하나 요렇게 나가지 않을까. 왜냐, 트윌리 저 빼고 다들 트윌리에 진심이시고 뭐 에르메스 하면 트윌리가 좀 생각나긴 하니까 요런 스카프들은 크기가 늘어날수록 가격이 높아지는 거 맞는 것 같고요. 아 맞아, 요런 스카프 링들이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요 32만원짜리 트윌리 링을 하나 사시면 트윌리에다가 귀엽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예 그 목걸이 줄에 달고 다니시는 분도 계신다고 제가 들어가지고요. 요게 근데 그때 나왔던 그 뭐였지? 하트 모양인가? 그거는 좀 이쁘던데.
이번 시즌이 아닌가? 다 팔린 건가? 그냥 여기 없는 걸까?
에르메스의 머플러가 꽤나 꿀템이라고 제가 주워들었거든요. 58만원. 꽤 괜찮다. 여기 이렇게 90 사이즈가 90만원으로 100만원 안에서 끊을 수 있는 스카프 중에 가장 큰 것 같은데요. 이런 거는 보통 이제 옷으로 활용하시거나 아 뭐 이분처럼 다니시는 분들도 본 것 같기도? 슈즈? 슈즈가 될까요? 아 근데 에르메스 슈즈가 가장 많이 하시는 게 오란, 오아시스, 산토리니 그리고 그 운동화 뭐죠? 바운싱? 그거라고 알고 있는데 우선 이 사이트엔 지금 없는 것 같습니다. 어머, 오란 너무 귀엽잖아. 요거 이제 테디 오란이라고 하신다고 제가 주워들었는데요. 135만원. 요거는 위가 lizard skin이다. 그래서 245만원으로 가격이 확 뛴다. 어허. 산토리니. 아, 이게 262만원이라고? 아, 이것도 위가 lizard 소재라 가격이 확 뛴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알기로 한 100 초반이라고 알고 있는데 USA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머, 여기는 막 shoe care 크림도 파시네요. 45달러. Shoe polish도 있고 요런 게 나와야 재밌는데 그죠? 이것도 많이 하시던데요. 에제리 샌들 315달러. 근데 우리나라에선 이게 얼마일까요?
제가 네이버 선생님들에게 물어봐서 가격을 여기다가 적어놓겠습니다.
나옵니다, 나옵니다. 이걸 신고 걸으면 걷는 소리만이라도 너 오란 신고 걷고 있구나.
너 오란 신고 걷고 있.
오란 샌들 가격은 700달러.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100만원 완전 밑이었나? 조금 넘나? 우리나라에선 그렇다고 알고 있어요. 요게 이제 오란에 굽 달린 거 오아시스입니다. 가격은 770달러. 제가 갖고 있는 건 이 사이트엔 없는 것 같은데 저는 약간 오돌토돌한 가죽이긴 하거든요. 요런 오돌토돌한 가죽. 근데 가장 많이 한다고 알려지신 요 골드 색상. 요거는 이렇게 smooth calfskin. 얘는 calfskin이 아니야? 엡손 calfskin이고 얘는 그냥 스무스한 calfskin 그거인가봐요. 100만원치 안에는 못 들 것 같긴 한데 그냥 우선 이렇게 가장 인기 있는 것 좀 보여드리면서 요게 이제 bouncing 스니커즈인데요. 요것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가격은 830달러. 맞아. 요새 인스타에서 많이 보이던 게 하나 있는데 귀엽던데 요거에 털이 없는 버전이었거든요. 이거 어떻게 입는 거야? 사이프레인가? 저 못 찾고 있었죠? 산토리니였나? 아 맞아. 이 로퍼도 굉장히 많이 하시던데요. 1100달러. 이 동네도 산토리니는 없는 걸까요? 그러면 이탈리아 사이트를 한번 가볼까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655유로. 제가 알기론 이 유로 단위는 당연한 얘긴가? 유로 단위 쓰는 국가에서는 가격이 다 똑같다고 알고 있거든요. 요게 이제 그 오란의 뒤에 줄 달린 거. 요것도 굉장히 인기가 좋은 걸로 알고 있고 이 언니 도대체 100만원치는 언제 나오는 거야?
이 언니 도대체 100만 원치는 언제 나와?
아, 그 다음은 가방입니다. 아, 소위 말하는 인기템들은 단 한 개도 지금 존재하지 않는데요. 미국을 한번 가보면 근데 미국 분들도 이거 장난 아니라고 했어요. 이 광클. 이게 단가? 이탈리아 분들을 믿겠습니다. 한번 가보면 확실히 지금 우리나라랑 미국보다는 많이 뜨는 분위기인데요. 2424 3호 사이즈. 어우, 3호 사이즈는 조금 크다.
7,850유로? 7,850유로는 거의 1,000만 원 아닌가? 318만 뒤에 5,000원. 여기도 뭐가 없네요. 볼리드 65 사이즈인가? 볼리드다. 18,200유로. 영국 걸 한번 볼까요? 여기도 똑같네. 그나마 우리나라가 많다.
다이어리 커버가 52만원. 귀여운데? 아, 나 다이어리 안 쓰지. 카드 홀더 57만원인데 이 카드가 몇 장이 들어가? 한 장, 두 개의 신용카드 슬롯이다. 아하.
실크 파우치.
63만원. 어? 귀여운데? 잠깐만, 실크라고? 저 같으면 하루 만에 여기다 커피를 쏟을 것 같긴 한데. 네네. 근데 이렇게 다이어리 커버를 지금 파시는 거 보면 속지도 파시는 것 같은데, 아니 벌써 여기서 끝난다고? 미국 분들은 어떨까? 아, 미국 분들은 계십니다, 계십니다. 요게 귀엽네, 요게.
디아블로 카드홀더.
430달러. 아, 근데 슬롯 한 개밖에 없다. 이렇게 된다면 굉장히 특별한 카드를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라이언 교통카드?
오렌지 백참.
480달러. 어머, 오란도 참이 나오네요. 640달러. 요건 좀 제 스타일. 근데 640달러면 벌써 지금 곤란한 것 같은데? 여기도 이게 끝이고, 이탈리아 분들 요 칼비지가 307유로. 요거는 인기 꽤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307유로면 지금 43만원. 우리나라에서 얼마지? 여기 제가 또 네이버 선생님들 네네 가격 띄워드릴게요. 폰 스트랩 목걸이 875유로 하면 뭐야, 벌써 125만원 정도 되거든요? 벌써 잘렸다. 근데 이거는 좀 무거워서 이렇게 매달고 다니면 목 디스크가 올 것 같긴 한데, 미니나 작은 거 들고 다니시는 분들은 괜찮은 것 같기도? 지금 좀 마음에 드는 중. 정신 차려야겠죠? 이건 뭐지? 어머, 선글라스 케이스 이런 건가 봐요. 안경 케이스? 귀엽다. 모든 에르메스 백에 요거 달고 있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1840유로면 262만원이기 때문에 어우, 제 5만원짜리 안경테는 조금 곤란하겠는데요. 거울 달린 립스틱 케이스 540달러. 립스틱 케이스 내 몸값보다 많이 나간다. 아니, 여기 더 심한 애들이 있었네요. 정말 립스틱 케이스 650달러. Lizard 가죽이래요. 네네. 이 왜 필요하신 걸까요?
뚜껑이 떨어져서 귀한 내 가방 안에서 난리가 날까봐이실까요?
뭘까요? 650달러? 65달러여도 저는 아니요? 6.5달러여도 저는 깊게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정말 뭐라 하지? 에르메스가 왜 머리부터 발끝까지 에르메스 충성 고객들에게만 귀한 백을, 그러니까 인기 좋은 백들이 나온다 그렇게 주워들었는데요. 그렇게 되게 하게끔 이 카테고리가 정말 많은데요 지금?
아까 본 짐 싸는 그 박스부터 다이어리 케이스는 뭐 다른 데서도 봤다 치면
정말 립스틱 케이스까지 나오니까 그것도 거의 100만원 돈 하는? 이탈리아 로데오. 그래, 이거 이름이 로데오였어요. 419유로, 59만원, 60만원 돈 하는 거기 때문에 이래서 이게 인기가 많구나. 아니 도대체 hat clip은 뭘까요? 67만원. 아, 벽에다가 활용할 수 있는 클립이다. 그 모자가 굉장히 비싼 모자라면 이런 거 한번 고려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네네 여기가 중요하거든요. 패션 주얼리, bracelet. 여기 부분이 이제 조금 이제 괜찮은 애가 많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요것도 인기 꽤 있다고 알고 있는데 켈리 더블 투어 bracelet 72만원. 지금 여러분들이 이 색이 보여서 그렇지 약간 뉴트럴한 색으로 인기 꽤 있는 것 같던데요. 제가 찾는 건 그 클릭아슈가 요새 얼마죠? 근데 요새 클릭아슈 많이 하시나? 102만원. 와, 제가 샀을 때는 70만원 줬던 것 같은데 하긴 그거 몇 년째야? 목걸이 한번 보겠습니다. 목걸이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건 아무래도 팝아슈 아니겠어요? 우리나라엔 지금 없는 것 같고 팝아슈는 그림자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미국 사이트로 빠르게.
미니 파바슈 H 펜던트.
가격은 440달러. 요게 이제 최고 인기 모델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조합은 아마 로즈 골드에 요 블랙이라든지 Rose gold에 marron glacé. 얘는 지금 골드이긴 하고요. 로즈 골드에 여기가 화이트인 거.
그게 이제 3대장이라고 제가 알고 있고요. 요거는 정말 제가 발견한다면 바로 해와야 하는 제 리스트 넘버원 아이템이긴 합니다. 그 다음 이어링. 이어링도 제가 알기로는 샹달 실버 그거 아니면은 그 팝아슈가 인기가 좋은 걸로 알고 있긴 하거든요. 그냥 쓱 봐도 그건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 미국 사이트 한번 가봅시다. 아, 여기 바로 있습니다. 미니 팝 H 이어링 460달러, 약 61만원. 우리나라에서는 얼마인지 제가 또 여기다 띄워드릴게요. 어머, ear cuff도 있네. 너무 귀엽다. 305달러? 이거 귀여운데요? 아, 여기 실버 주얼리 섹션이 따로 있네요. 제가 말한 샹달 반지 바로 요거입니다. 480달러. 지금 미국에는 사이즈가 있네요. 그래서 요것도 있으면 아, 정말 조금 탐이 나는 그런 제품군이긴 한데 우리나라에서는 구하기 어렵다 그랬는데 그 나라는 어떨지. 아, 그러니까 샹달 귀걸이 은은 요거에 은이 또 있거든요. 요것도 인기 되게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아, 이건가 보다. 기본 샹달 목걸이는 요거 은으로 있거든요. 오늘 생각보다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어머, 저 이건 처음 봐요. 이게 반지인가 봐요. 100만원. 샹달은 없어요. 네. 아, 에르메스에서 웨딩밴드 나오네요. 저 이건 처음 알았음. 158만원, 200만원. 네네. 웨딩밴드? 지금 1시간 넘게 찍어가지고 그냥 입 닫고 우선 이탈리아부터 가겠습니다. 두둥! 나름 성공하고 왔습니다. 그나저나 제가 원래 영상을 찍을 때 이렇게 해서 찍는 경향이 있는데 오늘 이러면 너무 벗은 것 같아서 최대한 뒤에서 찍어보겠습니다. 나름 잔잔바리들 성공하고 왔으니 이탈리아는 참 좋은 나라 같다? 우선 제가 풍성풍성하게 보이려고 세 가지 아이템으로 준비했고요. 그니까 옵션이 두 개가 있는 거지 이 세 개 해서 100만원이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첫 번째 아이템 뭐겠습니까? 뭐겠습니까? 딱 봐도 나 빼고 다 좋아하는 트윌리다. 에르메스 트윌리 박스는 약간 모으시는 분도 봤는데요. 왜 모으시는지 알 것 같다? 뭔가 귀엽습니다. 다른 브랜드들에서도 트윌리를 사봤지만 요렇게 리본이 아예 달려있는 박스로 나온 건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여튼 꽤나 귀엽습니다. 이 트윌리의 가격은 제가 정확하게 우리나라 홈페이지에서 얼마인지 여기다 보여드리면서 왠지 트윌리가 가장 관심 없으실 것 같아서 제일 먼저 보여드리고요. 두둥! 저는 그냥 이렇게 푸른 계열로 하나 픽해봤고요. 색깔 들어간 거나 이런 프린팅이나 고급진 느낌이 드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에르메스 트윌리 종류가 엄청나게 많이 나와서 이게 인기 있는 패턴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약간 샤넬 헤어밴드보다는 짧고 그냥 딱 프라다 트윌리랑 비슷한 기장감인 것 같은데요. 목에다 걸면 요렇게 트윌리가 가격대도 괜찮고 접근성? 그러니까 재고도 꽤나 있는 편이라 에르메스 가시면 매니아층뿐만 아니라 약간 처음 입문 느낌으로도 많이 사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이쁘긴 이쁘죠. 네네. 그저 제가 1분? 그럼 30만원, 나머지 70만원 어떻게 현명하게 쓸 것인가? 옵션 첫 번째, 제가 구해왔습니다. 뭘까요? 뭘까요? 박스부터 느껴진다. 이것은 목걸이이다. 근데 제가 이거 여행 첫날에 사가지고 벌써 이렇게 애가 조금 네네. 플러스 요거를 솔직히 하나 더 사고 싶었는데 왜냐? 요거는 친구 결혼 선물이에요. 그 이후로는 만나지 못했다 플러스 뭐 또 그렇게까지 노력은 하지 않았다. 우선 풀고 착용하고 뒤에 비하인드 썰 풀어드릴게요. 도동. 친구님 죄송한데 제가 리본은 다시 못 묶어드릴 수도 있습니다. 도동. 이런 파우치 들어있고 이건 뭘까요? 주의사항 들어있고요. 요거를 하나 빼면 끝이네. 오호, 포장 자체가 괜찮은데요? 도동. 극강의 인기 조합 로즈 골드의 블랙 컬러. 근데 이거 제가 알기론 하나 더 큰 스몰 사이즈 그건 단종이고 웜 톤 분들은 골드색 추천드립니다. 제가 팝아슈? 팔찌? 그 이름이 뭐죠? 팝아슈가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그거 갖고 있는데요. 제가 갖고 있는 건 블랙에 골드인데 사고 단 한 번도 하고 나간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거 솔직히 저번에 트렌비 그때 나왔어야 되는데 물품 다 보내고 저기 구석에 있는 걸 발견했어가지고요. 그래서 포장 상태 굉장히 괜찮다. 지금 요 판때기 자체가 퀄리티가 꽤나 좋은 걸로 보이는데요. 요런 찍찍이로 한번 목걸이를 보호해주고 뒤에 포켓까지 있어서 나머지 줄을 넣어라. 아니면 뭐 이렇게 반대로도 껴서 사용할 수 있을 듯. 솔직히 말해서 이 목걸이는 저도 지금 실물을 처음 보는데요. 맨날 친구나 남의 목에 걸려있는 것만 보았음. 그래서 한번 빼보면 하나도 안 보이실 듯. 따로 촬영해서 넣어드릴게요. 우선 이 H 얘는 고정이 아닙니다. 이렇게 잘 왔다 갔다 거리고요. 아 근데 역시 뭐든지 사서 집에 와서 보잖아요. 뭐든지 이쁨. 줄은 지금 굉장히 반짝반짝한데 안 보이실 듯. 야 역시 새거라 그런가? 이쁜데요? 이거 왜 인기 많은지 저도 알 것 같다. 오링은 슬프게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목걸이가 정확히 어디에 안착이 돼야 안심하시는 분들은 조금 그러실 것 같은데 어우 실물로 보니까 이쁜데요? 요 목걸이의 체인 형태는 일정한 크기 맞고요. 제가 조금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 이렇게 하면 펜던트를 잃어버리진 않을지? 오, 딱 걸립니다. 아니네, 바로 빠집니다. 어허, 이거 같은 경우는 꼭 잠금 장치를 잠가놓고 보관을 해야겠는데요. 저 같은 애는 바로 잃어버릴 것입니다. 지금 보이시나? 요렇게? 어머나, 제 예상보다도 조금 더 코딱지 많았군요. 제 취향에는 아마 스몰을 갈 것 같긴 한데 뭐 또 이렇게 조그마한 액세서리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게 인기가 좋은 거 아닐까? 아니 진짜 이거 왜 인기 있는지 알겠는데요. 이쁜데? 괜찮지 않나요? 이쁩니다. 이쁩니다. 에르메스 팝아슈 H 미니 사이즈 로즈 골드 블랙의 가격은 제가 알기로 네이버 블로그 선생님들이 더 잘 아시는데요. 2023년 4월 4일에 구매하신 분 포스팅을 보니까 67만원. 물론 도금이긴 하지만 67만원? 갑자기 괜찮아 보인다. 아까 제가 사온 트윌리를 같이 사게 되면 97만원. 좋아, 괜찮지 않나요? 에르메스의 잔잔바리들? 이라고 하시면 기분 나쁘시려나? 이 훨씬 구하기 어렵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이탈리아에서 구매하게 되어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습니다. 내게 아니긴 한데 그래도 기분이 좋습니다. 요거 살 때 썰은 밤에 도착했으니까 그 다음날 제일 먼저 한 일이 인스타 감성 카페 가서 밥 먹고 에르메스를 갔는데요. 거기도 웨이팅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들어가는 웨이팅 하나, 들어가서 셀러 배정? 뭐 그런 웨이팅 하나. 그래서 정말 한 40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셀러분을 배정받고 셀러분이 내 친구가 결혼을 하는데 그녀에게 선물을 하나 하고 싶다.
무엇을 찾으러 왔냐?
그녀는 팝아슈 미니 목걸이를 찾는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그랬더니 셀러분이 저에게 보여주신 건 실버 하드웨어에 아 여기가 무슨 색이었지? 하여튼 전혀 다른 색을 처음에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 친구는 로즈 골드의 블랙 찾는다. 셀러분께서 아주 단호하게.
오늘 들어온 게 이게 다란다.
그래서 제가 아쉽구나. 근데 너의 립스틱 그거 너무 이쁜데 혹시 에르메스니? 하면서 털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이거를 들고 나오시는 거예요.
너 잠깐 기다려볼래?
아 이게 있는 걸 못 봤다. 뭐 저야 뭐 샀으니 thank you 하고 신발을 또 두 켤레를 구매를 했는데요. 그 다음에 제가 조심스레 오늘 가방 뭐 있니? 가든 파티 패브릭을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가든 파티 30 패브릭은 음아오예 였기 때문에 패스하고 그 다음날도 올게 라고 하고 나갔는데 그 다음날에 늦잠을 자서 못 갔어요. 네네. 왜냐? 이거랑 제가 찾던 신발들로 너무나도 충족이 되어버렸다. Thank you 합니다. 근데 그날 뭔가 신발 물량이 많았던 것 같아요. 아닌가? 원래 많은가? 그날 샀었어야 되는데 저의 게으름을 제가 너무 과소평가해버렸다? 하여튼 그 다음 요거랑 껴서 살 수 있는 옵션 하나 더. 두둥! 뭔지 아시겠습니까? 뭔지는 까서 보여드릴게요. 근데 박스에서부터 이미 너는 반지다. 근데 이 박스 퀄리티가 꽤나 좋은데요? 잠깐만, 제가 샤넬에서 반지 사봤나? 안 사봄. 목걸이를 사봤나? 안 사봄. 박스 퀄리티가 괜찮아서 놀랐습니다. 박스 자체는 이렇게 여는 박스고요. 어머나, 이미 보여버렸다. 샹달링 실버. 잠시만요. 정확히 보여드릴게요. 에르메스 샹달 반지 체인 당크르. 그래도 얘는 실버다. 가격은 2023년 5월 14일에 구매하신 분은 65만원에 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액세서리에 관심도 없기도 하고 특히 에르메스는 네네 제가 가장 갖고 싶은 건 그 비싼 1000 얼마짜리 목걸이이기 때문에 이 사면서도 굉장히 감흥이 없었거든요. 근데 실물을 본 순간, 껴본 순간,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인기가 있는지 알겠잖아.
물론 이게 은제품이라 나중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그냥 본 상태로는 너무나도 반짝반짝 이뻐버린다. 안에 각인은 에르메스 made in France 은 각인이 다 써있고요. 밑에는 이 시리얼 넘버인가? 근데 부속품이 이게 단데? 내가 인보이스를 어디다 갖다 버린 건가 이거? 왜 이 종이봉투에 이 트윌리랑 이 샹달 반지밖에 없죠? 하여튼 실물 보고 꽤나 이쁘다. 근데 이 샹달 반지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에서 사실 분들은 1번 자신의 운빨을 테스트해보며 매장 가서 직접 산다. 2번 자신의 운빨을 체크해보며 공홈에서 구매한다. 3번 웃돈 주고 구매를 한다. 4번 구매 대행을 한다. 뭐 웃돈 주고 구매를 한다. 그거죠. 매장 가서 직접 사이즈별로 껴보고 사고 싶어도 맞는 사이즈가 없을 경우가 99%이기 때문에 사이즈 팁 좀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판도라 탄생석 반지 52호 one tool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거에 빗대서 한번 말해보자면 이 샹달 반지가 두께감이 조금 있기 때문에 했더니 53호는 없고 54호는 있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53호 없냐?
그래서 54호로 구매를 했는데 그러니까 약간 살짝 큰 것 같지만 아주 미세하게 큰 느낌이 들어서 판도라 탄생석 52호이신 분들은 53호나 54호까지도 괜찮을 것 같다. 그 전까지는 에르메스 패션 주얼리들은 그렇게 큰 감흥이 없었는데 요 인기템들
나 왜 인기 있는지 너무나도 알 것 같다.
그래서 이 샹달링 어떻게 구매했는가? 저 같은 경우는 브이로그에서 나올 것 같은데 로마 공항으로 아웃하는 일정이었거든요. 근데 거기 personal shopper 시스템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마 출국하기 3일 전부터 예약이 되는 걸로 제가 네이버 선생님들에게 배웠는데요. 그래서 제가 출국하기 3일 전부터
에르메스 샹달링 52호부터 54호까지 아니면 파바슈 목걸이 rose gold black, 귀걸이 rose gold black.
그리고 뭐 트윌리는 늘 있으니까 트윌리는 안 물어봤어요.
그러고 뭐 제가 사고 싶었던 거 몇 가지 더 해가지고 리스트를 보내드렸더니
거기서 이 샹달 반지는 있다면서 홀드를 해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샹달링은 구매할 수 있었다. 근데 이제 네이버 선생님들이 그러시기엔 그 면세점에 은근히 뭐가 많다라고 하셨는데 제가 갔을 땐 샹달링 하나 구할 수 있었던 거라 정확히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웬만하시면 시내에서 계속 도전하셔가지고 사오시는 거 추천. 왜냐면 제가 면세점에 물어본 게 이거
목걸이군 하나, 귀걸이군 하나, 반지 하나, 신발류 많이 많이, 백류 많이 많이.
그중 된 거는 이 샹달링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네네. 이렇게 해서 오늘 에르메스 100만원어치 주세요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운이 좋았던 거겠죠? 아니면 거기가 물량이 많은 건가? 하여튼 이탈리아에 가서 원하는 걸 다 사진 못했지만 그래도 100만원어치 주세요 하기엔 충분하게 사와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습니다. 이탈리아는 참 좋은 나라인 것 같다. 이민 갈라고요. 네네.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